이십 분 버티기. 이십 분 버티기. 야, 난이도 진심 쉬우니까 일꾼이든 뭐든 좀 뽑으래. 돈 모으지 말고. 야, 임페 뭐냐 저거. 아, 빌드 타임 졸라 느리네 이거. 아니, 나는 왜 또 여수 나와? 야, 골리앗 씨발 나오자마자 터졌는데? 아니, 쓰, 이게 진심 쉽냐? 야, 이거 초반에 파베 뽑아야 되네. 아니, 야, 체력 졸라 낮아. 아니, 씨발 이게 쉽다고? 방업, 방업 있나? 이게 빌드 타임 빠른가? 아, 뭔지 알겠다, 리에바. 야, 씨발 마린이 저글링보다 약해. 이십 분 버티기 다시. 방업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
불필요하신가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니, 근데 초반에 임페 뭐냐고 저거. 아, 이거 barrack 좀 여러 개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너무 느린데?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저글링 너무 세! 체력이 칠십이야 씨발. 이거 진짜 벙커 지어야 되나? 처음에 방업이 아니라? 아니, 저글링이 너무 세 이거. 체력이 칠십이야 미친놈. 아, 이거 처음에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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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네. 다른 선택지가 없구만. 아니면은 이거 저그업을 하던지. 라바가 많으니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거 아니면은 저거 해야겠다. 이게 테란이랑 토스는 생산 건물이 하나에다가 빌드 타임이 존나 긴데 이거 저거는 하이브가 많아서 larva로 그냥 한 번에 쭉 찍으면 되거든. 이거, 이거 저거 써야겠다. 저거. 이거 저거로 쭉 가가지고 이거 스폰 킬을 해야겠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거 이거 zealot으로 인페 빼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인구가 개지랄이다 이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거 scourge가, 야, scourge 잡아줘! Scourge 씨발! Scourge 씨발! 내 거 두 개 터졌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풍선 두 개 터졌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풍선 좀 지켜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이거 생산기지가 하나가 아니고 두 개구나. 아, 이거 생산 위치에 따라 다른 거네. 그렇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거 이렇게 내려가서 감싸 먹어야겠는데? 야, 뭐야, 갑자기 다크 됐는데? 아니, 육, 육 다리에서 갑자기 사십 다리가 됐어? 히드라 뽑아야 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히드라 병신이야? 그러네, 히드라 체력 왜 이러냐?
아니 이거 원거리들 체력이 너무 낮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에 백이십? 데미지가 백이십이라고? 야, 타워가 존나 세구나 이거. 방업이, 방업이 답이 아니었어. 갑자기 뭐 미친놈이 나와 이거. 뭔, 뭔 다크템플러야 갑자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그러면은 캐논은 얼마나 셀라나? 이거 캐논이 가장 무난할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뭐 혼자 하면 돈 많이 받아가지고 업그레이드가 빨리빨리 올라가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리에바 한 캐논 박아보자. 야, 초반에 저거 누가 저글링으로 막아주고 딴 놈, 남은 놈들이 이거 캐논을 짓던 뭘 하던 해보자. 야, 이거 zealot 퍼져 있어. 퍼져 있어야 더 그거라고. 퍼져 있어야 zealot 남아가지고 더 오래 버티지. 방업 누르고 저글링 뽑아야지. 야, 그리고 다섯 시 투자 안 하냐? 다, 다 절로 가냐? 방업을 해가지고 한 곳에만 투자해야지, 한 곳에만. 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이거 물량 몰려가지고 이거 스폰 킬 당하는데? 야, 이거 캐논이 완전 미네랄이니까 이거 가스로 shield up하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뭐가 캐논이 폐급이야? 데미지 약하냐? 캐논은 shield up이 되는데?
그리고 무엇보다 백오십 원밖에 안 해. 졸라 싸. 아, 캐논 데미지가 좀 약하구나. 야, 근데 애들 체력이 다 근접은 두 배, 원거리는 반토막이라 또 다크는 또 그대로네. 아이 씨발, 이거 다섯 시에 투자 좀 하지. 이거 몰려가지고 이도저도 안 되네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서 스폰 킬 안 하면은 유닛이 몰려가지고 한 곳에서 막을 수가 있나? 배를 버려라. 음, 이렇게 막을 거면은 내가 shield up이 아니라 battle up을 했어야 됐던 것 같은데? 배틀이나 뭐 발키리업을 하던지. 체력 일. 야, 그 배틀도 체력 이백오십일라나? 데미지는 씨발 그대로 해놓고. 레이스는 또 왜 이렇게 병신 만들어놨어? 이거 가격도 존나 비싸구만 이거. 야, 그렇네. 스톰이 있네. 야, 스톰 업그레이드 해야 돼? 이백, 이백에? 야, 이거 그러면은 한 시에 모여가지고 이거 길막이랑 이거 캐논 박아서 버티고 templar storm으로 막아야겠는데? 뭐 딴 놈들은 뒤에서 배틀을 모으던가 하고. 근데 스톰에 뒤지지 않을까? 유닛 모으면? 아, 뭐야. 아이 씨발, 아래쪽 게이트에서 뽑았네? 야, 근데 얘들 막혀서 이거 공중만 막으면 돼.
아이 조띠언 뭐야 이거. 아! 갑자기 다 온다. 헤이, 뚫려가지고. 이게 이거 씨발 어떻게 막냐 이거. 이거 Devourer 때문에 공중 모을 수도 없는데? Devourer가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배틀 이지랄. 야, 우리 점령당했어. 더 이상 못 뽑을 수가 없음. 아카 씨발! 아니 아니 배틀은 체력 오십 퍼센트로 뽑으, 뽑으면서 아카는 왜 쉴드 수정 안 해서 뽑냐고. 아니 가디언 미쳤냐고. 이거 씨발 어떻게 깨. 이걸 씨발 어? 야, 자원이라도 많이 주던가. 이건 미친놈이 고급 유닛을 족빠지게 뽑아 제껴. 이게 적이 약하고 우리가 세면은 모르겠는데 우리랑 적이랑 유닛이 똑같아. 똑같은 걸 쓰는데 적은 존나 많이 나와. 아니 미쳤냐고. 테란 건물 띄워보라고? 트리거 킬 있지 않겠냐? 그래, 트리거 킬 있지. 이걸 누가 트리거 킬을 안 해놔. 당연한 거 아닙니까? 굳이 뭐 보고 안 보고 할 게 아니라. 야, larva 죽인다 씨발. 이게 슈퍼 응애라고? 일꾼이든 뭐든 뽑으면 깬다고? 맞아? 맞아 이거? 야 씨발 어떻게 막아야, 막아야 되는지 감도 안 오네 이거. 그러게 이 와중에 배틀 야마토도 쏘고. 이거 뭐 캐논 장성하고 뒤에 templar랑 배틀 모으고 뭐 이, 이럴 게 아닌데? <laughs> 지지.